지금 루시니 이판이면 랭커네. 다음 판 보자.
아, 그런 말 하지 마요. 부정타.
이미 부장 탔어. 나 멘탈 터졌어.
아, 벌써부터 터지죠?
이미 멘탈 터졌어. 터질 대로.
냐우냐우냐우.
가자 루시우짱.
제가 저 부른 거예요, 설마?
루시우짱 가자.
하나 부좋아, 하나 부좋아, 하나 부좋아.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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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왜, 왜?
나쁘잖아.
우리 민선 터진다.
아, 존나 아프네 진짜로. 겐지짱 보여줘. 겐지짱 스텝 써. 네네.
디바개피, 디바개피, 디바개피. 까비.
왜 산들일까요?
와, 이걸
아, 우리 팀이었구나, 이 겐지. 오케이. 우리 겐지 잔대요.
안녕하세요.
쿨.
반갑습니다.
내 멘탈이 더 흔들리는 순간이구만. 차.
그런 거 없어? 팀을 믿어요. 쉽게 가.
그래, 나 눈 감고 할게. 팀을 믿는다.
아, 그건 너 자신도 믿으라고.
나 자신을 믿는 거야. 눈 감고.
알겠어요.
윈스턴 때려, 윈스턴 때려, 얘들아, 윈스턴 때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윈스턴 잘해. 난
아, 야, 오케이. 루슈, 루슈. 루슈 필, 루슈 필. 나이스, 나이스. 디바 정리할게. 거점 디바 정리한다. 디바 개피야.
겐지 나 때리는 건가 지금?
겐지 개피.
야, 우리 맥. Nice, nice. 겐지 개피, 슈퍼 개피.
겐지 딸피.
나이스. 우리 겐지 잘한다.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래커. 아, 우리 겐지 멋져요. 한국분이신가? Hey, good 겐지. Very good. Awesome 겐지.
거점을 취하는 중이요.
슈퍼 겐지.
함께해 주시오.
나 이제 힘들어. 말 안 하고 할래.
하이퍼 겐지. 오케이, 한국인이야.
화물이 나도 데리고 갈 거야.
알았어요. 루시오도 데리고 갈 거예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그래요, 부조화.
고요를
자, 좋은 타이밍에 이니시가 나왔죠? 겐지 슈퍼 탈피, 겐지 슈퍼 탈피. 까비. 비트가 늦게 터질까 싶었지만 어마어마하게 좋은 타이밍에 터졌죠? 호빵 깨져, 호빵 깨져. 할 수 있어, 맥형. 살아보자. 살려볼게, 케어해볼게. 톡, 톡, 톡. 그렇지, 맥형 nice. Awesome 맥. Very good 맥. 아름다운 맥. 멋진 맥. 에임 거의 사야 플레이어 맥.
말 잘한다.
다 설명해줘야 돼, 얘들아? 어?
아하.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
어우. 이제는 겐지 바뀌었다. 내가 더 빡세게 해줄게.
좋아요.
뭐야, 이게 왜 사? 아, 영수보다 어그로다.
와, 어그로 어마어마해.
겐지 nice good 겐지.
아파.
겐지가 궁을 돌리는 순간 적들 모두가 화물에서 멀어지는 마술. 어마어마해. 역시 우리 겐지 good 겐지.
윈스턴 딱필.
와, 우리 젠야타 케어버 엄청나. 화타야. 중국에서 살아 돌아왔어. 부활을 했어. 와우, 좋아요.
진짜. <laughs>
악당들이다.
님,
목 아프겠다.
조심해.
집중해 친구들.
막 그렇게 하면 사회생활 스트레스 안 받아요?
왜 스트레스 받아요? 재밌잖아. 긍정적인 에너지 계속 돌아요. 이 바이브라는 게 있어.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라고 들어봤어요?
아, 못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윈스턴 때려! 윈스턴 반피야. 나이스, 안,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왜? 어? 어?
겐지 딱필 커트.
싸워 이거.
나 heal pack 먹고 진짜 여유롭게 나는 어?
디바 커트. 하나 커트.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궁.
와, 걔 버그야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
루시우부터 와야지.
이거 블리자드에 신고하고 싶은데. 아니 여러분 웃을 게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로 말이 안 돼.
아우, 우리 젠야타 죽었어.
나 heal pack을 통과했어.
이 와중에
윈스턴 녹여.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진짜.
화물도 녹이고 있네. 윈스턴 개피야.
아, 와, 서버가 나를 부정하네?
녹이고 있어, 우리 그래도. 겐지 개피다. 힐 받았어, 푸시. 겐지, 겐지 화물.
아, 힐 밴이었다고요?
겐지 스킬 없다.
아, 그렇구나.
나이스. 루시오 필 컷.
아, 그럴 수 있지.
컷.
그럴 수도 있지.
나이스. 송 하나. 컷. 플레이서.
그럴 수 있어. 난 내가 힐 밴인 것도 모르고.
나이스.
<laughs> 부끄럽구만.
슈니 왜 조용해졌어? 라디오가 꺼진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good.
3대 0.
잘했어, 친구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이거 이기면 20점씩은 주겠지?
30점 줄걸요?
에? 그렇게 많이 줘요?
그럼요.
안 주면은요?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캐스.
<laughs>
아니. 아무도 안 했어요?
제가 입을 멈추면 이길 수가 없다고요? <laughs> 여러분, 제가 게임하면서 계속 말하면 이제 브리핑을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 적팀 수면총이 빠진 걸 못 들어가지고, 아니면 뭐 우리 팀 아나가 수면총을 누군가를 맞춘 걸 못 들어가지고 브리핑이 꼬여버리는 방에 우리 팀이 이제 막 흐름이 깨지고, 아, 수면총 맞췄는데 루시우님 계속 시끄러워가지고 막 뭐 하면서 막 루시우님 마이크 좀 줄여주세요 이렇게 되면서 이제 좋지 않은 이제 바이브가 돌기 시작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오케이, 그렇죠, 그렇지.
오케이. 경치 안 당하려고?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현명하셔. 아주 슬기로우셔. 내가 한마디를 하면은 10마디 이상을 알아들으시는구만. 엄청나.
님 일부러 기분 좋으라고 그런 말 하는 거 아는데.
아, 고마워요. 정말 기분 좋아졌어 덕분에.
반갑습니다.
근데 왜 나 또 원탱이야?
적의 공격까지
그럴 수 있어? 자, 잘 들어봐요.
힘들다고.
이제 우리 윈스턴이 지금 원탱이잖아요. 그리고 1거점을 밀려요. 그럼 하하, 원탱 안 하고 투탱 했으면 우리 막을 수도 있었잖아 라는 이야기가 돌기 시작할 거예요. 미리 예방접종을 해놓은 거예요. 그럼 우리 이제 더 이발할 필요 없죠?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엄청난 논리야.
예. 좋아요.
좋았어.
좋았어. 낮은 텐션 즐김 좋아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힐 밴, 대국민 힐 밴 1번 했어요.
인스타 개피 없어. 뭐야, 호그 있나? 방금 총알 쫙 채웠는데. 아니네. 트레 있다.
트레이서가 오른쪽으로 크게 돌았어요.
얘네 뛸 본다.
네, 뛸 거야. 뛰었어. 윈스턴 떨궜어. 트레 돌았어.
보자, 빠졌다.
조심해. 아하, 내가 대신 맞았지롱.
찐따필, 찐따필, 찐따필.
트레 여기 빠졌어.
내려와봐, 내려와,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아나요?
아우, 까비, 까비.
직접 봐라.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오케이. 내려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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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나이스, 겐지 딱필, 또 딱필, 퍼스트. 앞을 무리인 것 같아, 얘들아.
살 수 있어, 친구들. 살 수 있어.
그냥 무리하지 말자. 트레니 빼봐. 뺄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무리하지 않아도 돼.
우리 이미 이득을 봤다고. 빼봐, 트레니. 우리 이득이야.
우리 지금 7대 6이잖아. 할 수 있어.
아, 새끼 있구나, 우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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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새끼 있어. 아, 역시, 역시 슬기로 한마디를 해도 10마디 이상을 알아내시는구만. 엄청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솔저 맞으세요. 윈스턴 화났어. 아, 큰일났다, 이거.
솔저 필.
나 죽습니다.
솔저 컷, 솔저 컷. 솔저 잡았어, 괜찮아.
아, 이거 내 절었다.
아나 보고 있어. 아나 수면 좀 빠졌어.
가라겐지! 할 수 있어. 루시우 컷. 원숭이 컷. 아나 컷. 우리 뚝딱이 죽었죠? 오케이, 나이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역시, good 겐지.
진짜 개피.
어썸 겐지. Very good 겐지. 아, 슈퍼 겐지. 하이퍼 겐지. 베스트 겐지 ever. 아, 나이스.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얘들아, 벌써 우리 2분이나 막았어. 더 막을 수 있어.
그렇지, 더 막을 수 있다고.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 배우고 싶네요, 윈스턴님. 정말 좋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반대편 솔저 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이 쌍년이 안 죽어.
님이 죽을 수도 있어.
와, 맞았다.
Nice! Love shot! 두 분이서 좋은 시간 되세요. 오케이. 우리가 잘 막아볼게요.
뭐 하나 1벤 있다.
친구들, 우리 원탱이니까.
야, 솔저 궁 80% 됐을 거야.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거점 조금 줄게. 아주 완벽한 타이밍의 비트. 밀 뻔했지만
상대 윈스턴 받고. 아니야, 아니야, 잘 썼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맞은편 왼쪽 2층에 솔저 이제 프리 딜 놔두면 공 돌린다 쟤.
나 물러갈게.
아 좋아.
솔저 떨어졌다.
이게 오 겐지 많이 좀 핫한데 여기? 포탑아 내게 힘을 줘.
뭐야, 이게 맞아? 아나 수면총 빠졌어.
나이스.
아나 스킬 없어, 아나 스킬 없어.
겐지 반피야. 가라.
들어갈게.
팔이 짧아. 겐지 개피 슈퍼 딸피 톡 치고 톡 쳤어. 나이스.
남은 시간
뭐야, 우리 겐지 고통받는 소리 났는데. <laughs> 막턴, 막턴. 한 턴만 막으면 돼. 상대 트레 나왔어.
막턴 그렇지. 마지막 턴, 마지막 턴. Last turn.
상대 겐지 컷. 상대 솔트야, 솔트. 2층에.
오케이. 신난알파카 랭커까지 40초.
아, 알파카님이었어요?
아 모두 도망쳐!
아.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 내가 죽었네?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죽은 모습도 멋있어. 죽을 수 있는 방식 중에서 제일 멋있는 방식으로 죽은 거야. 괜찮아.
난 명예롭게 죽였다고. 겐지님 이겨!
걱정마, 걱정마, 걱정마. 두 명 잘랐어 지금.
야, 조금만 들어가봐. 나 궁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갑니다. 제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그 어려운 거 루시우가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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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1번 주자 들어갔다가 바로 녹았어.
메카컷, 메카컷.
우리 도끼형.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송하나 컷.
멋져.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남은 시간
윈스턴 개피 컷.
도끼형 내가 형의 더카이어시 돼줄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좀만 버텨줘.
아나님 어딨어? 아나님 어딨어?
힐 왔어, 힐 왔어.
나
안 와요. 없어 아직.
추가 시간.
자 추가시간, 추가시간, 추가시간.
정말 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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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죠.
후!
끝났고요.
경기 종료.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것 우리 안의 소리. 어? 도끼형 나이스.
최종 점수 3대 0.
우리 알파카님 잘하네.
아유 아유 캐리 받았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아까 본체할 때 봤는데.
인사. 후 안녕.
수고했습니다.
<laughs>
진짜 겁나 힘든다.
재밌게 했잖아 그래도.
최고의 플레이.
게임은 재밌어야 돼. 나이스.
나 자는 방송이다.
와 예술이었지 이거.
동시 처치.
자기 전에 한 번 더 생각날 것 같아 이거 진짜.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어요. 자 나는 여기 혼자 남아서 점수 올라가는 거 보고 갈게요. <laughs> 아직 모르다뇨. 아 뭐지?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뜻이었다고? 오케이 알았어요. 랭커 랭커 랭커! 호! 옙! 나이스!